여러분들, 요새는 또 이집트의 경제가 정신 나갈 것 같죠? 이집트의 환율이 진짜 양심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니, 띠발이네? 우리 이집트의 환율은 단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나 떡락할 정도입니다. 아니 진짜 다시 봐도 환율 차트가 이 말이 돼요? 아주 그냥 아작이 났습니다. 일 달러당 십구 파운드를 찍던 환율이 하루 만에 이십사 파운드까지 가버렸고요. 이게 하루 만에 벌어진 일인데 올해 초부터 보면 진짜 입이 떡 벌어질 수밖에 없는데, 올해 삼월에 이집트 환율이 퀀텀 점프를 했고, 그리고 얼마 전 시월에 퀀텀 점프를 한 번 더 해서 십오 파운드 하던 환율이 일 년 만에 일 점 팔 배나 올랐습니다. 환율 차트 진짜 미치긴 했어요. 현재 이집트 경제는 팔십 년 만에 최악의 경제 위기를 경험 중입니다. 그 환율 차트 보셨죠? 지금 이집트에는 외환 위기가 안 오는 게 이상할 정도입니다. 진짜 이집트란 나라가 어디까지 거꾸로 가는지. 지금 이집트 정부는 시월에 IMF에서 구제금융을 삼십억 달러나 받을 정도고요. 모든 경제 지표가 최악을 찍으면서 진짜 벌써부터 어질어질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도대체 이집트에 또 뭔 일이 있었길래 이천이십이 년 모든 경제 부분이 다 터져나가고 있는 거냐, 아주 쉽고 재밌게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요, 이집트란 나라의 현 상황을 보면요, 아무리 좋은 걸 찾으려고 해도 좋을 게 없습니다. 모든 지표가 좋지 않다고 진짜 솔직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오프닝에서 잠깐 환율 얘기를 했으니까 인플레이션부터 살펴보자면, 이집트의 인플레이션율, <laughs> 야, 이거 진짜 내 주식이면 어땠을까 하는 마음이 들 정도예요. 그냥 계속 우상향을 그리고 있지 않습니까? 이집트의 인플레이션은요, 올해 일월 육 점 삼 퍼센트로 분명히 시작을 했는데 찐으로 진짜로 의심의 여지 없이 우상향을 찍었습니다. 이집트가 발표했던 구월의 인플레이션은요, 무려 십팔 퍼센트. 와, 이거 어감도 좋아요. 십팔 퍼센트를 기어코 찍어버렸습니다. 이집트의 인플레이션을 주도했던 녀석들을 꼭 짚어야 되는 게요, 이집트 내에서 식량 가격 상승이 진짜 돌았습니다. 식품 및 음료 가격, 네, 삼십팔 점 일 퍼센트나 솟아올랐고요. 일부 식료품의 가격 육십육 퍼센트나 올랐다고 합니다. 비료 가격도 오십 퍼센트나 급등하고, 특히나 정부가 공급하는 상하수도 요금은요, 한 방에 사십 퍼센트씩 올려버릴 정도예요. 아주 그냥 정신이 아득한 숫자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이집트의 기준금리도 만만치가 않습니다. 인플레이션이 겁나 심하니까 이집트의 기준금리도 인플레이션에 발맞춰서 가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지금의 이집트는 높은 인플레이션, 외국인 자본 유출, 바닥난 외환보유고를 어떻게든 비벼보려고 이천이십이 년에 이렇게나 금리를 많이 올린 거죠. 이천이십이 년 초까지만 해도 팔 퍼센트대였던 이집트의 기준금리 쭉쭉 올라갑니다. 한 번 올릴 때마다 화끈하게 이 퍼센트포인트씩, 그니까 일 퍼센트포인트가 울트라 스텝이니까 이 퍼센트포인트면 ultra ultra step이네요. 이거 지금의 이집트는 ultra ultra step을 때려버리면서 현재 이집트의 기준금리는 십삼 점 이오 퍼센트까지 올라간 상황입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요, 이집트의 경제가 진짜 망해가고 있는 게 딱 보이시죠? 그렇다면 이집트가 이렇게나 경제 위기를 겪는 이유가 대체 뭐냐? 이게 또 이집트만의 문제는 아니었거든요. 일단 이천이십 년 전 세계적으로 경제 이슈가 빵빵 터졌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네, 전 세계를 강타했지 않습니까? 그 와중에 이집트는 코로나의 강타를 그냥 제대로 얻어맞았습니다. 이 이집트한테 코로나십구가 심장 강타격이었던 게요, 이집트가 돈을 벌 구석이, 외화를 벌 구석이 관광밖에는 없었다는 점이에요. 근데 이 코로나가 관광을 다 망쳐버렸잖아요. 관광산업은 이집트 경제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이집트 지디피의 십이 퍼센트를 담당하는 게 이 관광산업인데 이천십구 년 이집트의 국제관광 수입은 총 백삼십억 달러 수준이었습니다. 허나 코로나의 심장 강타를 맞은 이집트, 이천이십 년 이 수입이 약 칠십 퍼센트 이상 줄었다고 합니다. 그냥 이집트란 나라의 경제 체력이 너무 약한 것도 문제긴 해요. 이 황량한 사막이 있는 나라에서 뭐 제대로 된 수출품도 없고 달러를 모을 재간이 없죠. 이건 뭐 요새 파산하고 위기가 오는 나라들의 특징이기도 하지만요, 산업 구조도 엉망이고 먹거리 산업이 없이 그냥 관광에만 의존했던 나라들은 죄다 나락으로 갔습니다. 이집트는 코로나에 좀 더 세게 맞아서 이천이십 년 팔십억 달러의 IMF 구제금융을 받을 정도였죠. 그런데 이집트란 나라에 많이 놀러가는 나라가 또 있다고 하는데 그게 또 하필이면 우크라이나 러시아야. <laughs> 아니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집트를 방문하는 수많은 나라들 중에서 우크라이나 사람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삼 퍼센트고 총 관광 수입의 이 점 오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자료는 최신은 아니긴 한데 이천십오 년을 기준으로 일 년 동안 이집트에 방문했던 러시아 관광객 약 삼백이십만 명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집트 관광에 삼백이십만 명이면 전체 이집트 관광객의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라고 합니다. 진짜 이집트를 누가 먹여 살린 거야? 러시아 형님들이 살린 거야. 아무튼 이 두 나라 사람들이 이집트에 많이 놀러 갔는데 코로나 때문에 개 망했잖아요. 그럼에도 이집트는 아이엠에프에서 돈 빌려가면서 이악 물고 버텼습니다. 그냥 존버 때린 거예요. 이제 슬슬 코로나가 끝나고 우크라이나 사람이든 러시아 사람이든 다시 이집트에 찾아오지 않겠습니까? 는 이집트의 꿈이었고요. 아 진짜 어떡해. 이천이십이 년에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지들끼리 막 치고받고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이집트의 관광산업이 살아나고 싶어도 다시 살아나기가 불가능한 지경까지 왔습니다. 그나마라도 돈 벌 구석이 관광산업인데 전쟁 때문에 아주 그냥 지옥 관광하게 생긴 거예요. 우크라이나 러시아의 전쟁 사태는요, 이집트 경제에 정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인플레이션의 큰 획을 담당하고 있었던 식량 가격 상승, 이거 다 전쟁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뭐 도와주는 게 없어. 뭐. 여러분들이 이집트라는 나라를 떠올리시면 아시겠지만 이집트 하면은 모래바람 불고 다들 낙타 타고 오아시스 찾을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농사를 지어서 곡물을 제대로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태생부터가. 식량 자급률이 매우 낮은 이집트는요, 세계 최대의 밀수입국 타이틀까지 보유 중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하필이면 그 나라들, 이집트가 곡물을 수입하는 국가들이 또 우크라이나 혹은 러시아라는 거예요.
진짜 운도 지질이 없지. 우크라이나 전쟁은 세계 최대 밀수입국인 이집트의 심장을 강타. 이집트의 밀 공급량의 약 팔십이 퍼센트가 러시아 아니면 우크라이나에서 흘러옵니다. 이 때문에 이집트는 식량난에 인플레이션에 그냥 쌍싸대기를 얻어맞은 거죠. 전쟁 때문에 밀 가격뿐만 아니라 에너지 가격도 같이 올랐잖아요. 밀 일 톤의 국제가격이 이백삼십 달러에서 사백구십 달러까지 거의 두 배가 오르는 와중에 석유 일 배럴은 육십 달러에서 백십오 달러까지 인상되면서 이집트는 진짜 정신 못 차리죠. 멘탈이 너덜너덜 할 거야. 모든 물건 가격은 급등했는데 이집트의 환율 아까 봤잖아요. 겁나 그냥 퀀텀 점프 했잖아. 그러니까 이집트가 지금 외환 위기가 터지는 거 아니냐, 경제 위기가 진짜 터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코로나의 심장 강타 한방, 전쟁의 강타 한방, 원투펀치 맞고는 그냥 쓰러진 게 현재의 이집트예요. 자, 이렇게 말 나온 김에 외환위기 쪽으로 한번 얘기를 돌려봐서 아이엠에프가 이집트한테 뭐라고 말을 하냐? 그 이집트는 현재 위기인 건 아시죠? 이집트는 특히나 달러가 모자라서 터지는 외환위기도 문제고 부채를 못 갚아 터지는 디폴트 사태까지 아주 그냥 쌍으로 조심해야 됩니다 라고 해서 아이엠에프가 외환위기를 콕 집어서 얘기를 했거든요. 이게 진짜 폭탄이 터진다고 하면은 불이 붙어가지고 막 줄이 타들어가는 게 보이잖아요. 이집트의 외환위기가 진짜 코앞까지 왔다고 느끼는 게요, 이집트의 외환 보유고가 진짜 찐으로 바닥까지 드러냈다는 겁니다. 이 그림을 보시면요, 현재 이집트의 외환 보유액을 살펴볼 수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이월 기준, 그니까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기 전까지만 해도 이집트의 외환 보유고엔 사백십억 달러를 가지고는 있었습니다. 물론 이 금액도 큰 금액은 아니에요. 사백십억 달러라는 금액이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외환 보유고가 사천육백억 달러로 이집트의 열 배 이상 든든하니까요. 아니 뭐 국뽕을 얘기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비교하자는 거니까. 아무튼 이집트의 외환 보유고는요 있었는데요, 없었습니다. 전쟁이 터지고 외환 보유고 빠르게 녹아버리기 시작해서 진짜 바닥까지 갔습니다. 현재 시월을 기준으로 이집트의 외환 보유고 삼백삼십억 달러 수준으로 달러가 지금 절실한 상황이에요. 아니 무슨 일 년도 안 돼가지고 막 외환 보유고의 사십 퍼센트가 털린다는 게, 와, 이거 진짜 매콤합니다. 매콤해. 그런데 이집트의 외환 보유고가 털린 게 문제가 되나 싶지만 한 가지 더 있는 게요, 양파요. 까도 까도 더 나와. 망한 나라의 기본 중에 기본은 바로 부채, 빚입니다. 이걸 말씀 안 드렸어 내가 또. 지금 이집트 정부는 외국에서 빌려온 빚을 갚질 못해서 빌빌대고 있는 중입니다. 부채 위기 때문에도 나라가 망조가 들었다는 뉴스는 끊이질 않고 있어요. 이집트의 부채 상황도 진짜 멘탈이 너덜너덜해지는 게, 이집트는 앞으로 수년간 상환해야 될 외채가 자그마치 천오백팔십억 달러에 이르고요, 외환보유고에는 삼백억 달러밖에 없어요. 이집트의 부채 중에서 아이엠에프한테 돈 빌려서 가지고 온 달러들도 상당합니다.
이천십육 년 이집트는 백이십억 달러를 IMF에서 빌려왔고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 때 원투펀치를 맞을 때 팔십억을 더 빌렸습니다. 이 돈으로 이악 물고 코로나 사태가 끝날 때까지 버텼는데, 아 이거 푸틴 새끼의 전쟁은 예상 못했죠. 이천이십이 년 전쟁의 여파로 이집트 경제는 초토화됐고 이천이십이 년 시월 결국 삼십억 달러 추가 대출 이집트는 해냈습니다. 해냈어요. 믿고 있었습니다. 현재 IMF는 이리저리 돈 빌려주고 있는 형국이잖아요. 파산하는 나라들이 요새 겁나 많으니까. 근데 현재 IMF에서 돈을 많이 빌린 나라 바로 이빠따 이 위가 이집트란 나라입니다. 이거 박수 쳐줘야 돼? 좀 아쉽죠. 이 위가 이집트라니까. 그렇다면 일 위는 어디냐? 네, 그렇습니다. 제가 다룬 적 있는 아르헨티나가 IMF 채무국 일 위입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은, 예, 맞습니다 형님들. 영상 예, 위에 띄워놨으니까요. 한번 눌러보시고 보시면 예, 감사합니다. 예. 이 이집트에 문제 있는 외환 보유고 부채 상황 때문에 또 뭔 일이 겹쳐서 일어나냐면요, 이집트에 투자하던 외국인 투자자들 돈 싸들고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빤스런 치고 있어요. 이집트에 들어왔었던 외국인 투자자들은 올해 들어서 칠월까지 이집트 채권 시장에서 약 백억 달러어치의 채권을 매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외환 보유고가 녹을 수밖에 없고 오프닝 때 보여드렸던 환율 이렇게 떡상에 말려 올라간 겁니다. 현재 모든 경제 상황은 이집트를 더욱더 깊은 수렁으로, 지옥으로 빠뜨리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이집트 정부도 참 골 때리는 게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든 버텨가지고 어? 부채부터 갚고 환율 방어를 때려야 될 시기에 이집트의 대통령이란 작자는요, 이집트의 수도인 카이로 외곽에다가 대규모 행정수도를 새로 짓고 있습니다. 사진을 보니까 무슨 건물이 있는 게 아니라 궁전까지 지어놨어요. 잠깐만, 이거 무슨 돈으로 짓는 거야? 예, 대출 많이 했잖아요. IMF한테 빌려서. 지금 이것 때문에 이집트의 시위도 많이 일어난다고 하는데, 아니 무슨 대출 빌리면은 갚을 때 내야 되는 돈 뭐 원리금은 조상님께서 챙겨주시나? 피라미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달라구리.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보자구리. Good. 리뷰형이는 바보다구리.